안녕하세요, 선생님.
음.
저번에 일자목 얘기해 주셨잖아요. 근데 일자 허리도 있어요?
아, 이게 정확한 의학 용어는 아닌데 목이나 허리에 C자형 커브가 깨져 있는 걸 우리가 보통 일자목 또는 일자 허리라고 해.
네.
근데 오늘 중요한 얘기를 해줄게. 자, 공식이야, 외우자.
네.
일자목은 일자 허리를 만들어. 우리 그 일자목인 사람들 자세를 자세히 좀 생각해보면은 다들 이러고 있잖아.
음.
그럼 이때 목만 일자야? 아니야. 허리도 꾸부정한 상태, 즉 허리의 C자형 커브가 깨져 있는 상태로 있는 거지. 결국 목이 일자인 사람들은 허리도 일자 상태로 있는 거야. 우리의 잘못된 습관, 생활 자세 등이 일자목과 일자 허리를 만드는 거야. 아, 나는 뭐 우리 집안에 죄다 뭐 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, 뭐 집안 내력이 이래요? 아니야. 다 우리 생활 습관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제 그만 부모님 탓하지 말고 조상님 탓하지 말자. 우리가 바뀌어야 돼. 그런데 오늘은 더 중요한 공식이 있어.
음.
두 번째 공식이야. 깨진 C자 커브는 디스크 탈출증, 협착증, 근육 질환을 생성을 해. 이 세 가지 질환의 주요 원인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일자목, 일자 허리가 연관이 있듯이 목 디스크 탈출증 있는 사람들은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 있고 허리 디스크 탈출증 있는 사람들은 목 디스크 탈출증도 같이 있는 거야. 이거는 정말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미 입증이 돼 있어. 그러니까 우리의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C자형 커브가 깨지면 결국 이게 우리의 척추 질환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습관이 정말 중요해.
습관을 어떻게 키워요?
그건 다음 시간에. <laughs>